오늘의 부동산 이슈입니다. 1일부터 부동산 시장 대출 규제가 대폭 풀렸습니다. 규제 완화 내용만 보면 파격적이지만 최대 7%를 넘나드는 주택담보대출이 큰 부담인데다 DSR 규제는 유지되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 빙하기급 거래절벽이 완화될 거라는 전망은 보이지 않습니다. 집값 선행지표로 여겨지는 법원 경매 시장의 하락세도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응찰자들의 인기를 끌었던 서울 강남권 고가주택과 재건축 단지마저 외면받으면서 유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와 강북구의 아파트값이 3배가량 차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바로 보러 가시겠습니다. 1일부터 부동산 시장 대출 규제가 대폭 풀렸지만 금융권에서 이 조치가 실제 대출로 활발하게 이어지거나 얼어붙은 주택시장에 온기를 줄 거란 전망을 찾아보기 힘듭니다. 최대 7%를 넘나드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큰 부담인데다 본인 소득에 비례해 대출 한도를 그어놓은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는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규제 완화 내용만 보면 파격적입니다. 규제 지역 내 무주택자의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50%까지 상향 조정됩니다. 투기과열지구 안에 15억 초과 아파트도 주담대가 허용됩니다. 서민과 실수요자에 관한 주담대 한도는 기존 4억 원에서 6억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이런 조치에도 은행들은 시큰둥한 반응입니다. 시중은행 관계자는 DSR을 풀어주지 않는 이상 반쪽짜리 규제 완화일 뿐이라는 게 은행 내부 의견이라며 워낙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 정부가 대책을 내놓긴 했지만 생색내기일 뿐이라고 했습니다. DSR 규제의 핵심은 총대출액이 1억 원 이상일 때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연소득의 40%를 넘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금융당국은 DSR은 가계부채 관리를 위한 최후의 보루로 여깁니다. DSR 규제까지 풀어주면 돈을 갚을 능력을 초과해 대출받게 되고 가계부채의 뇌관을 건드릴 거란 우려 때문에 이번 규제 완화 목록에서 빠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다른 부동산 규제가 풀려도 내 연봉이 늘어나지 않은 이상 집을 살 때 나의 대출 가능 금액은 제자리라는 게 DSR 규제의 함정입니다. 수억대 고소득자가 아닌 무주택자와 실수요자들의 불만이 여전한 이유입니다. 실제로 지난달 은행 창구에 찾아가 주담대 상담을 받은 직장인 김 씨의 사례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김 씨의 연봉은 6천만 원, 기존 대출로 금리 7%짜리 마이너스 통장이 있습니다. 김 씨는 주담대 변동금리 6.20%, 40년 분할 상환, 원리금 균등 방식으로 대출 가능액을 조회해보니까 1억 5,500만 원까지 대출받을 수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아무리 LTV를 50%까지 풀어준다고 해도 DSR 탓에 2억 원도 대출을 받지 못해 소용이 없다 라며 이럴 거면 정부가 아파트 가격을 지금의 절반까지 내려줘야 한다 라고 토로했습니다. 금리 장벽도 높습니다. 11월 30일 기준 5대 은행의 변동금리는 5.37에서 7.31% 수준이었습니다. 고정금리도 5.05에서 6.87%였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는 한국은행이 추가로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높고 이 경우 주담대도 8%대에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내년 하반기쯤 부동산 시장이 회복하고 금리가 안정되면 고연봉자들이나 맞벌이 부부들을 중심으로 대출 수요가 살아날 것이라는 게 금융권의 관측입니다.
집값 선행지표로 여겨지는 법원 경매 시장의 하락세가 더욱 심해지고 있습니다. 응찰자들의 인기를 끌었던 서울 강남권 고가주택과 재건축 단지마저 외면받으면서 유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 강화로 자금 조달 부담이 커진 데다 주택시장에 대한 부정적 전망이 커지면서 수요자들이 응찰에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입니다. 1일 법원 경매 전문기업인 지지옥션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경매의 평균 낙찰률은 14.2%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통계가 집계되기 시작한 2001년 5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던 지난달 17.8%보다 3.6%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낙찰률은 입찰에 붙여진 물건 중 낙찰자가 결정된 물건 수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예컨대 경매로 나온 10건 중 1.4건가량만 새 주인을 찾아 낙찰됐다는 의미입니다. 서울 아파트 낙찰률은 지난해 2월 역대 최고치인 80%까지 치솟으며 사실상 경매로 나온 10건 중 8건이 새 주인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하락세가 계속되면서 4분의 1 이하로 떨어진 셈입니다. 특히 지난달에는 총 162건의 경매가 진행되면서 2019년 6월 이후 가장 물건이 많이 나왔지만 이 중 고작 23건만 팔렸습니다. 감정가 대비 낙찰가 비율을 의미하는 낙찰가율도 또다시 하락했습니다. 지난달 서울 아파트 경매의 평균 낙찰가율은 전달보다 5.0%포인트 하락한 83.6%로 나타났습니다. 서울 아파트 낙찰가율은 지난해 상반기부터 7개월 동안 110%를 웃돌며 5차례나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지만 매매 시장이 얼어붙기 시작한 지난해 말부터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낙찰가율은 2019년 3월 이후 최저치로 코로나19로 법정 휴정일이 많았던 2020년 3월을 제외하면 역대 최저치입니다. 예컨대 낙찰가율이 83.6%라면 감정가 1억 원인 아파트가 8,360만 원에 낙찰됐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지난해 똘똘한 한 채로 인기를 끌었던 강남권 고가주택도 연이어 유찰되고 있습니다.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의 경우 지난달 22일 전용면적 162.6제곱미터 물건이 유찰된 데 이어 지난달 30일에는 지분 매각으로 나온 전용면적 174.6제곱미터 물건과 전용면적 162.6제곱미터 물건이 연달아 새 주인을 찾지 못하고 유찰됐습니다. 올 하반기 들어 타워팰리스 단지 내에서 경매 유찰이 된 것이 벌써 네 번째입니다. 재건축 단지 물건들도 인기가 예전만 못합니다. 지난달 10일 강남권의 대표 재건축 단지인 은마아파트 전용면적 84제곱미터 물건이 감정가 27억 9천만 원의 경매로 나왔지만 입찰하는 이가 없어 유찰됐습니다. 강북 지역 대표적인 재건축 단지로 꼽히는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10단지 전용면적 59제곱미터와 11단지 58제곱미터 물건은 각각 두 차례 유찰의 고배를 마신 끝에 지난 8월 주인을 찾았습니다. 빌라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달 서울 빌라 경매의 평균 낙찰률은 전달보다 2.0%포인트 떨어진 10.0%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통계가 집계되기 시작한 2001년 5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로 예컨대 경매가 진행된 10건 중 딱 한 건만 낙찰된 셈입니다. 낙찰가율도 지난 5월 97.6%까지 치솟았지만 이후 하락세가 계속되며 지난달 84.9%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처럼 경매 물건들의 유찰 사례가 속출하는 것은 최근 집값 하락 분위기가 이어지면서 감정가가 수요자 인식보다 높게 책정됐다는 인식이 커진 것으로 풀이됩니다. 경매로 나온 아파트 매물의 감정은 통상 경매 개시 6개월에서 1년 전에 진행됩니다. 최근 경매가 진행되는 물건들이 감정된 시기는 집값이 고점을 찍었다는 우려가 나온 지난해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수요자들이 값이 비싼 최초 경매 물건보다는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은 유찰 물건으로 쏠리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지난달 낙찰된 서울 아파트 23건 중 18건이 1회 이상 유찰된 물건이었습니다. 여기에 연속된 기준금리 인상과 전방위적인 대출 규제 강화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주연 지지옥션 선임연구원은 수요자들의 자금 조달 부담이 커지면서 입찰에 신중해진 모습이라며 향후 아파트 매매 시장에 대한 부정적 전망도 커지면서 경매 시장을 향하던 투자 수요가 관망세로 돌아서는 분위기라고 전했습니다.
서울 강남구와 강북구의 아파트값이 3배가량 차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리 인상 여파로 최근 가격이 주춤하고 있지만 강북권에 비해 강남권이 상대적으로 수요가 많아 격차가 더욱 벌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30일 경제만랩이 KB부동산 주택가격 동향 자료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이달 서울 25개 자치구에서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가장 높은 곳은 강남구로 나타났습니다. 이달 기준 강남구의 평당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9,023.8만 원으로 지난 1월 8,338.2만 원보다 685.6만 원, 8.2% 상승했습니다. 2위는 서초구로 이달 기준 8,758.9만 원을 기록했고 용산구 6,756.6만 원과 송파구 6,700.4만 원이 각각 3, 4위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서울에서 가장 가격이 낮은 강북구의 평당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이달 3,198만 원으로 지난 1월 3,142.5만 원보다 55.5만 원, 1.76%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이어 도봉구 3,204.9만 원과 금천구 3,233.7만 원, 중랑구 3,240.3만 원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실제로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은마아파트 전용면적 84.43제곱미터는 지난 1일 23억 5천만 원에 매매됐습니다. 지난 12일 강북구 미아동의 SK북한산 전용면적 84.76제곱미터 매물이 6억 9,750만 원에 손바뀜된 것을 감안하면 강북구 아파트의 세채 가격이 강남구 아파트 한 채인 셈입니다. 서울시의 평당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전용면적 기준 5,068.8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1월 평균 매매 가격인 5,002.6만 원에서 68.2만 원, 1.36% 오른 수치입니다. 최근 연이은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서울 전반의 가격 조정과 거래 절벽 현상이 나타나고 있지만 입지에 따라 아파트 가격 양극화 현상은 더욱 벌어지고 있다는 게 업계의 분석입니다. 생활 인프라가 뛰어난 강남권의 경우 수요가 여전히 남아있지만 강북권은 지난해 주요 수요층이었던 영끌 수요가 크게 줄어들면서 타격이 컸기 때문입니다. 이는 통계에서도 나타납니다. KB부동산의 주택가격 동향조사에 따르면 한강 이남 11개구의 평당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올 초 5,713.2만 원에서 이달 5,805만 원으로 91.8만 원, 1.6% 상승한 반면 한강 이북 14개구는 같은 기간 4,205.1만 원에서 4,233.4만 원으로 28.3만 원, 0.67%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황한솔 경제만랩 리서치연구원은 최근 금리 인상의 영향으로 가격 조정과 거래 절벽 현상이 나타나고 있지만 강남구의 경우 생활인프라가 워낙 뛰어난 데다 수요가 풍부해 지역 간 아파트 가격 양극화 현상은 좁혀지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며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풀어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금리가 미쳐 돌아가는데 누가 빚내서 거래를 하겠어. 호구들이 낚싯바늘 물고 끌려가는 걸 바라고 있는 건가? 투기하라고 정부가 오히려 권장을 하네.
지금 현 시점을 모르는 거네요. 가계부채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데 기름을 뿌려볼 생각인가요?
금리 올리고 규제 풀고 부자들 세상 만드는구나.
효과 없는 정책일 텐데 금리가 정책이 줄줄이 완화로 방향을 잡겠죠.
그만큼 올랐으면 내려가는 게 정상이지. 너희들 집값 내려갈까봐.
정책은 시장을 이길 수 없다.
고금리에 대출받아 집 사는 게 가능하겠나?
고금리로 대출 풀로 받아 다주택자들 위해 빚내서 설거지 당하라는 거네.
오, 가계부채 더 늘어나겠네. 여기서 가계부채 더 키우면 정말 볼만하겠다. 엄청 기대되네.
똘똘한 한 채 주택 가격 합산으로 종부세를 내야지. 물론 아예 없애면 더 좋겠지만 다주택 중과세를 없애지 않으니 지방 소멸만 부추김.
강남구 평당 평균이 9천만 원이라니 안 믿긴다.
판교 아파트 팔면 강북 아파트 3채 사고 수원 광교 아파트 팔아도 강북 아파트 2에서 2.5채 살 수 있음. 부동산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입지라. 입지를 무시한 가격 비교는 무의미하고 말장난일 뿐임.
강남, 강북 너무 극과 극이라 크크.
강북 아파트면 지방 아파트가 세 채.
여기까지 네티즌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